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렇게 새순이 파릇파릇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하수, 인삼, 구기자를 삼 대 명약으로 칩니다. 그 중에서도 이렇게 이제 새순이 파릇파릇 올라오는 구기자순입니다. 진시황이 즐겨 먹었다는 불로장생의 그 묘약이라고 치는 이 구기자 새순입니다. 이 구기자 순은 독성이 없고 약효도 구기자 열매하고 비슷하고 영양도 풍부하고 맛도 좋은 약이 되는 나물입니다. 새순의 모습입니다. 이 구기자 순을 나물로 해서 드실 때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기도 하고, 비빔밥이나 초무침으로 해서 먹기도 하고, 또 말려가지고 묵나물로 해서 먹기도 합니다. 또한 전초는 약재로 사용합니다. 동의보감에도 이 구기자를 오래 복용하면은 근골이 강해지고 몸이 가벼워지며 늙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베타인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강장이나 불로장생의 묘약으로 통하고 간 기능, 알코올 해독, 당뇨 예방과 해열, 당뇨, 노화 방지, 면역력, 뇌세포 건강, 피부 건강, 눈 건강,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고 몸에 힘이 나게 하고 기분을 좋게 해준다고 했습니다. 고서 기록뿐만 아니라 연구 논문들도 다수가 있는 이 구기자의 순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